자차 있는 여자. 타도 됩니까? 달려주세요. 오, 드라이버, 드라이버, 드라이버. 여기는 다른 세상 같다, 진짜.
다른 나라 같아.
약간 미국 알죠? 미국 서부에 있는 그런 엘에이 같은 느낌이야.
어, 맞아, 맞아. 베버리힐스. 아, 날 지금
와, 진짜 뜨거워. 지금 몇 도인 줄 알아요, 언니?
어,
<gasps> 여러분, 오늘은 그나마 괜찮은 편. 삼십팔 도. 장보기 시작.
살게 생긴다.
그래, 가자. 장을 너무 자주 봐서 살 게 없지만 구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토마토래요. 우와. 사우스 아프리카산 귤. 귤 득템. 야채도 엄청 깔끔하게 정리돼서 나왔습니다. 오. 상추, 상추도 하나 필요하지. 이거 하나. 빵 코너. Hi. 여러분, 이 스피니스라는 마트는 이 허니케이크 진짜 맛있습니다. 강추, 초강추. 두바이에서 꼭 먹어야 될 허니케이크. Thank you. 여러분, 중동은 치즈를 엄청 좋아해가지고 종류도 되게 다양해요. 두부 같은 치즈. 여기는 돼지고기만 할랄 food 아닌 거, non 할랄 food 하는데. 돼지고기 코너. 여기 베이컨도 팔고 소세지도 팔고 삼겹살도 파네요. 여러분, 이 브랜드 아이스크림 진짜 맛있어요. 진짜. 특히 무슨 맛이 맛있더라? 아, sea salt caramel. 이거 진짜 맛있어요. 어딜 가든 불닭볶음면. 참치캔이 떨어져서 참치캔. 사실 참치는 동원 참치가 짱이긴 한데 그래도 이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다 어, 다 배우 여러분, 오늘은 저 저희 집에 김치가 떨어져가지고 이 무로 무생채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깨끗한 무 준비 완료.
만약에 이렇게 썰어서.
오케이, 이해됐습니다. 일단 꼬투리를 잘라주고 조그만 거 한 개 반 썰었는데 이거 보세요. 산처럼 쌓였다. 이렇게 물이 생기는데 이거는
오늘 약간
다른 말에 따였다. 됐다. 아주 바르고 역시 손맛이야. 좀 짭니다. 어, 이 정도 넣어주면. 음, 맛없어. 왜 맛이 없지? 씁니다.
써?
음. 아, 진짜 왜, 왜 맛이 없지? 레시피대로 했는데. 미치겠네. 무생채가 짤 때.
짠맛만 좀 덜하면, 음.
잡으면. 음!
나갈 때 새 거, 돌아왔을 때 새 거, 대가리.
Rainfall in Arizona got me feeling a little somber. eighteen hundred miles from home, but it's alright. No, no drink could fix this. People are so persistent. That's why I'm staying in tonight.
계란 투하. 맛있을까? 여러분, 아깐 진짜 맛없었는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맛있다. 간이 좀 세긴 한데 밥이랑 비벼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아요. 와, 밥 잘 됐다. 음. 계란비빔밥, 떡갈비, 비빔밥, 상추쌈. 음! 맛있어.
맛있어?
음.
너 이거 끓인 건 안 먹어봤지?
아, 맞네. 국물도 있었네. 계란국을 빠뜨렸어요. 완벽한 조합이다.
된장찌개 먹는데.
응?
된장찌개 먹는데.
근데 너무 귀찮았어요. 음. 쌈에 비빔밥.
Gotta go, gotta see things, see new places and brand new things. Gotta go places and do things, maybe to forget.
음, 맛있겠다.
우리가 널 찾았다고. 크림.
와, 근데 진짜 맛있다.
내가 마트 케이크에 이렇게 열광할 거라고 생각도 못했어.
음, 그니까. 진짜.
근데 오늘 되게 약간 물 먹은 거 같지 않아, 케이크?
더 부드러운 것 같아요. 음!
촉촉한 건가?
어떡해?
음!
배불렀는데 또 이건 맛있네.
Good morning 여러분. 저는 오늘 아침부터, 아침이 아니지? 벌써 지금 열두 시니까. 저 오늘 친구가 집에서 브런치 차려준다고 해가지고 옆집 친구 집 놀러 가려고요. 같이 갑시다. 아따 덥다. 너무 더워. 어저께 만든 무생채도 갖다 줘야 돼서 오늘은 가야 합니다. 바게트. 음, 들어가? 어, 나 지금 메리어트야.
어때?
오! 제 친구네 집 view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우리 집이랑 다르다. 완전. 메뉴는 그래서 뭡니까?
오늘은 스프랑 빵.
빵? 좋아.
안 잘리는데?
아, <laughs> 칼 좀 갈아라. 이거
빵까지 없어.
넣어줄까 내가 이거?
응, 저거 그거 야채 스프야, 야채 스프.
아, 그래?
어.
아, 붓기도 빠지겠다. 좋겠다. 호박죽. 스프 나왔습니다. 와, 예쁘다. 친구가 만든 스프. 이거는 마늘빵, 그리고 이거는 사과, 혹시 몰라서 무생채. <laughs> 느끼하면 무생채. <laughs> 음? Very good인데?
완전 건강, 건강 스프.
음? 음. 난 기대 안 했거든. <laughs> 너가 자꾸 자신감 없는 말투로 말하길래.
아, 내가, <laughs> 내가 야채를 별로 안 좋아하잖아.
아, 그래? 너 이 맛 별로야?
아니, 나 괜찮아.
너는 그래?
근데, 어.
그럼 이거 먹어. 너가 좋아하는 짠 거.
내가 좋아, 아,
<laughs> 여러분 맛평가, 맛평가.
아, 내가 한번 먹어볼게.
<laughs>
음,
현실 평가죠, 현실 평가. 배울 수 있게.
맛있어. 근데, 근데,
맛있으면 안 깔아도 돼.
<laughs> 맛있는데,
<laughs> 응.
소금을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
아, 그래?
음.
짜? 그냥? 아.
무가 너무 많이 절여졌다.
그니까.
이럴 때는 설탕을 더 넣어야 돼, 그러면.
그니까.
설탕 그냥 이렇게 샥 부어야 돼.
음, 그래?
응. 근데 설탕 좀 부어가지고 하면 괜찮을 것 같은데.
감사합니다.
네, 사야.
오늘 풀코스네요. 아주. 사야커피. 아, 알갱이가 떠다녀요. <laughs>
사야 커피.
I was hiding like the moonlight that never shows. I should've told you that I loved you one more time, one more time, one more
일 없는 백수 승무원의 하루. <laughs>
어제 다운받았는데 벌써 레벨 십이예요.
아, 진짜? 와.
One more time. I should've told you
바람 부는 거 봐. 모래 봐라. 오늘 나갔다가 진짜 모래 씹히겠다, 입에.
I should've told you that I loved you one more time, one more time.